야사디오 노걸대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Ready action.
역사가 보이는 밤 야사디오 최태성입니다. 大家好，我叫齐大象。 <laughs> 아이고 참, 네, 아유 발음 참 구립니다. 뭐 요새 학생들은 뭐 영어는 기본이고 추가로 제2 외국어를 배우는 게 대세가 되었다고 하는데, 뭐 유치원 때부터 영어를 가르치겠다고 뭐 엄청나게 공을 들이더라고요. 저는 중학교 가서 영어 ABC를 배웠던 것 같은데 격세지감이 좀 느껴집니다. 오늘의 사연은요, 외국어 학습 열풍에 관한 사연입니다. 이번에는 가만히 있어봐. 피디님, 이번에는 좀 달라요?
아, 네, 선생님. 이번엔 전화가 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지난번에 그 징기스칸 후예분하고 했었는데 <laughs> 이번엔 어떤 분이 또 이렇게 오실까 궁금하네요.
바로 연결해 볼게요.
네, 바로 좀 연결 좀 해주세요. 여보세요?
나는 나라의 사신으로 조선에 가본 적이 있는 사람이다 해. 내 이름을 발음하기 힘들 테니 그냥 중국인을 정중하게 부르는 말인 노걸대라고 부르라 해.
노걸대. 아, 이 오늘의 주인공은 중국인이신가 봐요.
아오하오.
<laughs> 네. 게다가 명나라 사신으로 이 조선에 가본 적이 있는 분이라. 그럼 이게 일단 시대는 조선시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일지 궁금해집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나는 세종의 재위 기간 중 사절단으로 한 번, 세종이 승하한 이후에 또 한 번 사절단으로 조선에 방문한 적이 있다 해. 조선에 가면 연회도 훌륭하고 음식도 훌륭하고 선물도 잔뜩 챙겨줘서 좋다 해. 그런데 저작거리를 나가서 구경을 하던 중 하나 재미있는 책을 발견했다 해.
재밌는 책이요. 가만히 있어보자. 세종 때 오셨으니까 그때 재밌는 책. 그래서 재밌는 책인지 모르겠지만 뭐 훈민정음 해례본, 삼강행실도, 뭐 세종실록 갖고 뭐 이런 건가?
아, 아니다 해, 아니다 해. 내가 불러달라고 했던 이름과 똑같아서 눈에 들어온 책인데 바로 노걸대라는 책이다 해. 당신도 중국 여행을 갔는데 한국인이라는 책이 있으면 궁금하지 않겠냐 해?
아, 노걸대. 그러니까 중국인의 입장에서는 중국인 뭐 이런 의미인가 본데 뭐 그렇겠네요. 제가 외국을 갔는데 뭐 이탈리아의 서점에 갔더니 한국인이란 책이 딱 있으면 당연히 궁금해 저도 펼쳐보겠죠.
그래서 책을 하나 구매해서 펼쳐봤는데 아니 글쎄 이게 회화책이다 해. 조선들이 아마 명나라의 언어를 공부하고자 만든 책이지 않을까 해.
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은 그 영어회화 완전 정복하기 뭐 이런 책이겠네요. 아이고 야, 그런 책이 있네. 신기하네요.
이게 인기가 엄청 많더라 해. 나도 사절단이 아니었으면 구하지 못할 뻔했다 해.
오.
물어보니까 불티난 듯이 팔려나간다고 해. 보니 첫 장에는 땅을 미충널래. 그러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라는 문장부터 시작한다 해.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그 Where are you from? <laughs> 뭐 이렇게 시작을 한다는 거잖아요.
하우하우
아니 그 재밌네요. 이거 지금 회화책도 사실 그렇게 출발하거든요. 다른 게 없네요.
하우하우 하우. 또 재밌는 부분을 봤다 해. 이렇게 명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게 누구의 뜻이냐? 라고 묻는 문구가 있는데 대답이 부모가 시켜서 배운 였다 해.
아이고, 그 지금하고 똑같네요. 아, 이 부모 때문에 너는 외국어를 배워야 하느니라 <laughs> 라고 해서 이렇게 배우는 모습. 지금도 사실 그렇잖아요. 어릴 때 유치원 때부터 영어 배워야 된다고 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영어 가는 그런 학생들의 모습이 있는데 참 시대가 이게 예나 지금이나 뭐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재밌는 일을 겪어서 한번 당신에게 보내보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전화를 했다 해. 본인은 이제 통신비 아껴야 하니까 나는 이만 가보겠다 해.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사연 아이고, <laughs> 바로 끊으셨어. <laughs> 그러니까 인사도 해야 되는데. 아, 어찌간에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아, 흥미로운 사연이네요. 뭐 어떻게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전 근대 최장수 베스트셀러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 책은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사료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음운체계의 변화 등 뭐 이런 것들을 추측할 수 있으니까요. 그죠? 예, 무엇보다도 저는 조선시대에도 이렇게 제2외국어가 중요하게 여겨져서 그와 관련된 책, 노걸대와 같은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사실, 이런 게 참 지금하고 크게 다르지 않구나라는 어떤 그런 재미있는 사연 때문에 오늘 이야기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자, 저도 이제 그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역사가 보이는 밤 야사디오 최태성이었습니다. 오케이, good, good, good.